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르노코리아 계양대리점 이태겸 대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전시장에 새롭게 입고된 그랑콜레오스 이십육 년형 전시차에 대해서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에스프리 알핀 이십육 년형 트림이고요. 색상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Satin Universe White, 즉 무광 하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내장 시트 컬러도 이번 새롭게 출시된 Pure Light Gray입니다. 색상이 밝아지면서요, 기존 색상과 또 다른 매력으로 실내 분위기를 훨씬 더 밝고 세련되게 완성시켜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파노라마 선루프도 추가되었습니다. 저희 르노코리아 계양대리점 매장에 전시된 이십육 년형 그랑콜레오스 직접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요, 저 이태겸 대리에게 먼저 연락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